자, 오늘 좀 우리가 좀 반드시 한 번은 기억해야 될 말씀이 있는데, 유언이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유언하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여러분, 유언이 왜 중요할까요? 어떤 분들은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유언을 미리 다 작성해서 그걸 집에다 잘 모셔놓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품에 가지고 가기도 한답니다. 그거 다 쓸데없는 일입니다. 유언이 왜 중요하냐? 삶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저와 여러분 모두는 유언을 위하여 살고 있는 존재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의 삶이 유언이 되는 겁니다. 죽을 때 아무리 좋은 말을 많이 해준다고 해서 과연 그것이 얼마나 효과가 있겠습니까? 평상시 살아있을 때 우리의 삶으로 유언적 메시지를 남겨놔야 됩니다. 나는 당신처럼 살기 싫어요. 자녀들이 있어서 아유 우리 아빠처럼 안 살래, 우리 엄마처럼 안 살래, 이런 소리 들으면 되겠습니까? 저는 목사님, 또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이런 이름보다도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불려져야 됩니다. 예수님 닮은 삶들이 있어요. 삶이 곧 유언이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 삶을 정말 메시지로 누군가에게 각인이 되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중요한 게 뭐냐? 내 안에 확신이 있어야 돼요. 뭐가 있다고요? 확신이 있습니다. 선한 것에 대한 확신이 있고 악한 것에 대한 확신이 있습니다. 사람은 이 두 방향으로 딱 나눠지게 돼 있어요. 왜냐? 성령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오면 과연 우리 삶 가운데 어떤 확신을 이루겠냐라는 겁니다. 그런 악한 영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면 불의한 일에 대한 확신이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갔더니 성전을 온통 뭘로 만들어놨어요? 그 시대 사람들이. 장사꾼의 소굴로 만들어놨습니다. 성전은. 그 성전은 어떤 곳이 성전이에요? 내 아버지의 집은 기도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교회에 있든지 교회 밖에 있든지 나는 뭐예요? 내가 성전입니다. 그러면 기도하는 심령으로 살아야 됩니다. 입술을 열면 은혜가 쏟아져 나와야 되고, 입술을 열면 감사와 격려와 찬송이 나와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 새벽에 말씀드렸죠. 우리가 하루 종일 살면서 어떤 말을 가장 많이 하냐라는 겁니다. 한숨도 쉬지 말아야 돼요. 감사하고 지지하고 격려하고 축복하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소그룹에서만 우리가 은혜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만날 때마다 우리가 기도의 응답에 대한 것들을 이야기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중학교 1학년 들어가 보세요. 요즘 애들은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1, 2학년 들어가 보세요. 학교 갔다 오면 벌써 학교 안 간 7살짜리를 가르치잖아. 그죠? 내가 은혜 아래 몇 년을 거하냐 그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있느냐. 뭘 말하는가를 보면 알아요. 말은 열매와 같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람이 죽을 때 정말 평생 살면서 가장 소중한 말들이 그 입에서 나와요. 왜냐? 그렇게 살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악인들도 죽을 때는 좋은 말 할 것 같죠? 아닙니다. 저는 그런 경우를 숱하게 많이 봐왔는데 평상시의 삶이 정말 은혜 아래 매여 있고 말씀 아래 매여 있어야 우리가 죽음 직전에도 사람들에게 선한 말들이 정말요 중심에서 나오는 거예요. 아멘. 오늘 신현승 권사님께 손녀 데리고 나왔는데 저게 평생 갑니다. 아이들 데리고 이렇게 교회 오잖아요. 이렇게 새벽기도 막 나오고 그 전에 보면 우리 시골에도 그 분들 보면 새벽기도에 와서 이렇게 애들까지 와서 막 이렇게 데리고 나오고 막 기도하고 그런 가정이 안 되는 경우가 없어요. 늦은 건 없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잘 돼야 돼요. 아멘. 우리가 있죠. 개나 돼지가 아닙니다. 우리는 존귀한 영혼을 가진 성도예요. 사람도 아니고 성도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영적인 관리가 잘 돼야 됩니다. 다윗이 잘했던 것, 내 영혼이 주를 바라봅니다. 왜? 나의 구원이 거기서 난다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육체 연습을 해서 얼마나 노력을 합니까? 운동도 하고 하체, 특히나 하체 근육을 해서 얼마나 노력을 해요. 그런데 영적인 운동을 해야 돼요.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해야 됩니다. 제가 이번에 목사님들 모여서 얘기했더니 알고 있는 목사님 계시더라고요. 프랑스 분이래요. 이 할머니가 90살이에요. 여기 90살 되신 할머니 손 들어봐요. 앞으로 아프다고 힘들다고 입도 뻥끗 하지 마. 90살 된 분 없네. 90살 먹은 할머니가 90세에 자기가 살고 있는 아파트를 50대 중반의 변호사에게 팔았어요. 팔면서 새벽에 나오신 분은 두 번째 듣는 거예요. 계약을 어떻게 했느냐? 내가 죽을 때까지 매달 50만 원씩 달라는 겁니다. 이게 오래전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으로 치면 한 200만 원 되겠죠. 그러니까 이 변호사 생각할 때 이게 웬 떡이냐 싶은 거야. 90살 먹은 할머니가 앞으로 살아봤자 뭐 몇 년 안 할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덥석 그렇게 하자고. 그래야 변호사니까 법을 얼마나 잘 알겠어. 쪼먹쪼먹. 근데 이 할머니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만약에 당신이 나보다 더 먼저 죽으면. 그러니까 50 중반에 이 변호사가 얼마나 웃기겠어. 90살 먹은 할머니가 지보다 오래 산다 그러니까. 아, 예.
당신 자녀들이 매달 내가 죽을 때까지 50만 원씩 주게 해달라고. 계약을 도장을 빡 찍었네? 이 할머니가 몇 살 죽었다고요? 121살에 죽었어요. 이 할머니가 그대로 31년을 더 살아 건강하게 121살에 죽었는데 변호사가 2년 먼저 죽었어. 77세. 그 2년 동안 변호사 자식들이 꼬박꼬박 50만 원씩 또 이 할머니가 준 거예요. 시세보다 5배 더 받고 아파트를 팔고 잘 살다가 가셨어요. 예수 믿는 사람이 이렇게 자기 관리가 잘 돼야 돼요. 여러분, 사람들이 왜 병에 걸리고 왜 일찍 죽는가, 내가 건강비법 옛날에 얘기했죠. 한 번 더 얘기하면 이게 지금 주간이니까 혈관의 문제. 피가 잘 흘러야 건강한데, 그렇게 악수해 보면 손발이 잘 찬 사람들이 있죠. 물론 저도 좀 차긴 한데 성질이 급해가지고. 피가 잘 돌아야 돼요. 그 잘 돌게 하면 어떻게 해야 돼? 혈관을 막는 걸 먹어야 돼요? 안 먹어야 돼요? 안 먹어야 되죠. 근데 맨날 먹는 게 라면, 기름덩어리, 예? 고기를 먹어도 기름 많은 것들, 이런 것들 드시면 스스로 내 속에다가 독약을 먹는 것과 똑같아요. 근데 우리가 안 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뭘 없어? 있잖아. 아니, 떡볶이도 가끔 사 먹어야 되고 피자도 가끔 사 먹어야 되잖아요. 그죠? 1년에 뭐 한두 번 피자도 사 먹고 그러지 일주일에 서너 번씩 죄송합니다. 이 큰일 났네. 네? 우리 성도님들이 다 우리 문장로님이나 이장로님 이런 분들이 있으면 제가 이렇게 쓸데없이 욕도 안 해. 그래서 또 이런 분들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 <laughs> 그러니까 이해하고 들으세요. 다 신실한 분만 여기 앉았으면. 근데 매일 그런 걸 먹으면 이게 미국에서 실험을 했어요. 세상에 40, 50도 안 된 사람이 죽었는데 혈관을 쭉 짰더니 그 안에서 치즈처럼 기름덩어리가 쫙 나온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심장마비로 죽은 거예요. 그런데 저도 참 피자도 좋아하고 오늘 이제 영적 관리하다 여기까지 나왔는데 햄버거도 참 좋아합니다. 그러면 이 내 안에 있는 기름기를 빼내야 돼요, 안 빼내야 돼요? 빼내야 돼요. 운동하고 매일 일주일에 3일은 운동하고 그리고 몸에 좋은 것도 먹어줘야 돼요, 안 먹어줘야 돼요? 먹어줘야 돼요. 우리나라 얼마나 좋습니까? 하도 안 드시니까 오메가3 아주 만들어가지고 딱 넣어서 주잖아. 근데 또 사람들은 아유 그거 먹으면 속쓰리가 안 좋대요. 이런 분 원래 안 좋아. <laughs> 예? 몸에 좋은 것도 먹고 잠도 일찍 자고 운동도 하고 그런데 일주일 내가도 운동도 안 하고 몸에 나쁜 것만 계속 먹고 그러면서 꿈은 내가 100살, 120살 살겠습니다. 천만에. 그렇게 먹다가는 3년도 못 살아. 그러니까 우리는 관리를 잘해야 돼, 안 잘해야 돼요? 잘해야 합니다. 영혼에 대한 관리도 잘해야 돼요. 아멘. 그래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볼 때 삶으로 유언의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야, 누가 봐도 저 사람은 참 신령하다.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 어제도 우리 권사님들 전도했는데 전도가 될 것 같아. 전도는 실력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얼굴이 달라야 돼요. 은혜 받은 얼굴로 달덩이처럼 딱 떠가지고 온 동네 이렇게 다니면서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말하기 전에 아이고 저 양반 참 얼굴이 후덕하네. 에? 뭐 좋은 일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아, 내가 큰나무교회 권사님이 되면 교회 나오게 돼 있어요. 근데 목사님이 전도해라! 알았어요. <laughs> 우리 목사님 교회 좀 나오라 그러면 어디 교회인데 그러면 말하지 마세요. 차라리. <laughs> 그너게로 아이고 그 교회 가면 그렇게 우고 불쌍해 이러면 안 되잖아. 예? 누가 봐도 얼굴이 밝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곧 유언적 메시지다. 아멘. 그래야 우리가 죽을 때 이 디모데후서가 왜 중요하냐? 이 디모데후서의 주제를 대부분 다 인내라고 말합니다. 인내. 성경학자들이 인내. 그 인내 맞아요. 그럼 도대체 어떤 사람이 인내하겠어요? 내 마음에 확신 있는 사람이 인내하게 돼 있습니다. 이건 반드시 된다. 그럼 인내합니까? 안 합니까? 인내합니다. 저도 이게 운동을 해보니까 한 1년, 2년, 뭐 몇 개월 해가지고는 돼도 안 해요. 지금 제가 이제, 죄송합니다. 이게 올해 나이로 만 65세인데, 아니, 56세인데, 아유, 65세라네. 56세인데, <laughs> 갑자기 우리 신동원 사님 형님이 될 뻔했네. <laughs> 56세인데, 신체 나이가 38이에요. 그렇게 안 보이죠. 아이고, 네 배 보니까 기름이 꽉 찼는데 뭐. 아니래요. 운동을 계속 6년째 하니까 그게 됐어요. 꾸준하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니면 우리가 꾸준하게 은퇴가 없으면 돼. 누가 여러분 우리 문장님을 70, 목사님, 장로님이 71살인가요? 5세? 문장로님 연세가 어떻게 됐어요? 76세? 근데 66세처럼 보이잖아요. 예? 현직에 계속 일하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그제 행로 병사 비밀 하는데 머리가 훑어가지고 한 70은 돼 보인 분이 나오더라고. 거기에 병이 걸려서. 깜짝 놀랐어. 53세야. 나보다 4살이나 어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이렇게 육체도 잘 관리하고 시간이 가면 어느 순간 내 몸이 좋아졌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사람이 의사들이 말할 때 한 번 확 꺾이는 나이가 오는데 60살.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쭉 있어요. 뭐 66세 뭐 이렇게 있는데 내가 왜 60살만 기억하고 있느냐? 곧 오기 때문에. <laughs> 그러니까 평상시 꾸준하게 운동을 하면 그 꺾이는 나이를 모르고 쑥 지나간답니다. 그러니까 건강한 사람은 그 여자나 남자나 50살, 60살 때 있는 게 뭐예요? 그 얼굴 빨개지고 하는 거. 그걸 뭐라고 그래? 에? 갱년기. 잘 아시네? 많이 타는 분이나 봐. 그 갱년기를 못 느낀대요. 그냥 지나간대. 왜? 잘 먹고 운동하고 하니까. 우리 여러분 영적인 것도 똑같습니다. 그냥 어느 날 갑자기 한번 필받아 기도했더니 내가 뭐 성령 충만했다 이런 거 없어요. 40년간 광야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동행하는 겁니다. 저는 이 코로나가 어떤 사람들에게는 축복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매일같이 영상을 전하는 거 저도 한 두 번 아이고 그만할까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잘 듣는 분들이 있습니다. 꾸준하게 자기 관리를 잘해요. 이렇게 3년, 4년 가면 열매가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영이 건강하면 육체도 강건한 거예요. 아멘. 그래서 성도는 인내의 신앙을 가져야 돼요. 왜? 내 안에 거부할 수 없는 확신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은 겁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를 통해서 우리가 얻고자 하는 것은 뭐냐? 내 안에 흔들리고 있는 신앙에 대한 확신을 갖는 겁니다. 아멘. 바울이 확신을 갖고 디모데에게 이 말을 전하는 겁니다. 우리가 디모데서를 이제 공부할 때 저와 여러분 속에 확신이 있어서 인내하고 흔들리지 않고 주 오실 그날까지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 전 이게 제가 참 사도 바울을 좋아해서 로마서도 숱하게 읽고 100번도 더 읽고 필사하고 그 서신들을 얼마나 많이 읽었는데 그냥 의뢰 인사인 줄만 알았어요. 이 바울 서신의 특징이 뭐냐? 1절로 10절 안에 다 들어있어요. 항상 은혜와 평강과 긍휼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2절 말씀을 보면 오늘 성경을 많이 찾아볼 겁니다. 첫 시간이라 7가지 확신인데 아마 오늘 다 갈지 아마 2시간 나올지 모르겠어요. 근데 바울이 항상 초대에 기도할 서신을 통해서 인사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자, 오늘 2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절, 1장 2절. 다 같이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아멘. 지금 바울이 디모데에게 디모데를 쓰면서 전서와 똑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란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누구를 통해서 오는 겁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오는 겁니다. 우리는 이것의 통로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하나님 안에 있는 온갖 좋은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대가를 지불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오는 겁니다. 여러분, 구약의 시대를 살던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붙들고 그가 은혜를 누리고 복을 누리고 승리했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뭐라고 했습니까? 이름이에요, 이름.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붙들고 기도할 때 은혜와 평강과 긍휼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뭐의 통로가 돼야 되냐? 은혜의 통로가 돼야 돼요. 큰 의미로 하나님의 긍휼도 사랑도 하나님 안에 있는 온갖 좋은 모든 것들을 한 단어로 말하면 은혜예요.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이 말을 그냥 인사가 아니라 이걸 은혜의 역사로 알아야 돼요. 첫째는 뭐라? 은혜의 역사. 따라합니다. 은혜의 역사. 은혜 자체에 힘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열쇠를 우리에게 줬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통치의 대행자고 우리는 은혜의 통로고 하나님의 복음의 통로예요. 뭘 잘하면 되냐? 말을 잘해야 돼요. 아멘. 물론 우리가 삶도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지금 아브라함이나 다윗처럼 이런 삶을 참 살기가 힘들어. 근데 우리 성도님들은 다 이렇게 잘 살고 있는데 이 가운데 한 분이 우리 강정자 권사님이에요. 내가 볼 때마다 참 존경스러워. 지지난주도 가서 우리 조영정 집사님하고 조한용 아들하고 만나고 있는데 집안에 환자가 둘이요. 근데 제가 이렇게 권사님 이렇게 가면 권사님이 얼마나 힘들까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일주일에도 몇 번씩. 근데 저 양반을 보면 하나도 안 힘든 것 같아. 얼굴이 달덩어잖아. 그죠? 예? 소화도 잘 되는지 살도 찌시고. 근데 좀 집안에 가보면 무슨 새색시가 살림 사는 것 같아요. 개를 키운데도 개가 냄새 막 하죠. 하여튼 은혜 받는 사람이 셋이요, 그 집안에. 남편과 아들과 강아지. 다 뚱뚱이야. 얼마나 잘 먹여놨는지 조용히 집사님도 이번에 갔더니 배가 이만큼 나왔어요. 기대. 참 은혜가 우리 강권사님 통해서 흐르는 것 같아요. 여러분 모두에게 이런 은혜가 이렇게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님 다 그래. 뭐 그냥 다 얘기할 수 없어 한 사람만 얘기한 거예요, 그냥 오늘. 네? 우리가 이 시대에 아브라함처럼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다윗처럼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일단 제 신념 뭐냐? 말이라도 잘하자 그럽니다. 우리가 만날 때마다 아유 권사님 은혜롭습니다. 아유 얼굴이 참 보기 좋습니다. 이래야지. 아이고 머리는 어디 가서 했어? 왜 그래? 이러면 되겠어요? 아이고, 좋다고 반갑다고. 은혜의 통로가 돼야 돼요. 아멘. 우리의 말을 누가 듣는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듣는 거예요. 내가 들은 대로 행하겠다. 그러니까 나 자신을 향해서도 축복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쁜 거는 오래 기억하지 말아야 돼요.
이제 저번에도 우리 목사님들하고 이제 선교를 다녀왔는데 뭐 평상시에 걱정다니면서 만날 때마다 하면 왜 이렇게 살이 쪘냐 이럽니다. 만져봐. 그럼 이거를 저는 이길 수 있는 멘탈이 강해요. 제가. 그렇게 안 보이죠? 야, 손가락 눌러봐. 이게 다 근육이야. 그럼 오, 진짜 딱딱하네? 그러면 또 그 다음에 또 확인 사살을 해. 야, 내장 지방이구만. 이러면서. <laughs> 제가 건강을 위해서 노력하지만 또 영적인 것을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말을 은혜롭게 할 줄 알아야 돼요. 이건 단지 인사가 아니라 이 바울 속에 있는 확신이 뭐냐? 자기를 통해서 은혜가 흘러갈 것을 확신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평강이 다윗을 통해서 디모데에게 그가 맡은 교회에 흘러갈 것을 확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도가 살면서 은혜에 대한 확신이 없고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과 응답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어떻게 기도하고 어떻게 예배하고 우리가 어떻게 누군가를 축복하겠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보내시면서 천하 만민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거라 했어요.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왜냐? 내가 너와 함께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아멘. 저 요즘 이제 창세기를 깊이 묵상하면서 그 사진은 대부분 다 우리 아들이 찍은 겁니다. 우리 아들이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면 제가 갖다 이렇게 써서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목사님이 어디서 받아서 보내는 줄 알아. 제가 받아서 보내는 경우는 1년에 한두 번도 안 됩니다. 다 제가 만든 거예요, 그거. 그러니까 부지런히 잘, 제가 또 다 잘하고 이제 확인합니다. 푸샤에 다 올려놨는지, 카톡에 올렸는지 잘 올리시는 분들 몇 분 있어. 우리 김경순 권사님도 신원호 집사님도 잘 올려놓더라고. 그런데 올려놓으면 누군가 보잖아요. 그런 거라도 해요. 전도 못하면. 얼마나 좋아요. 귀한 은혜가 흐르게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야곱이 라반에게 미움을 받고 이제 31장에서 고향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고향으로. 그때 라반이 레아와 라헬과 실바와 빌하 네 명의 아내를 앞에 두고 한 말이 있습니다. 예? 우리 장인 너희 아버지가 내게 이렇게 악을 행했는데 그래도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 아, 그 얘기를 듣는데 가슴이 쫙 이게 뭐 한 대 맞은 것 같아요. 여러분, 자식들이 이런 유언적 메시지를 들어야 된다 생각하지 않습니까? 아직 이삭은 죽지 않았는데 이 야곱은 이미 아버지 하나님이 자기를 지켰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게 유언이에요. 32장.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좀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은혜의 역사를 믿어야 돼요. 왜 은혜가 중요하냐? 이를 위하여 우리가 부름을 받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뭐예요? 은혜의 통로가 되고 말씀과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겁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가 잘 순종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순종해야 됩니다. 우리가 은혜의 통로가 되면 그대로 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긍휼이 왜 필요하고 은혜가 왜 필요한지 아세요? 사람이 완벽하면 은혜도 필요 없고 긍휼도 필요 없어요. 이제 내가 은혜를 흠뻑 받고 가잖아요. 그럼 예배 잘 안 나오는, 예? 자녀들, 말 안 듣는 형제들, 이런 사람들이 꼭 나를 속을 뒤집을 때가 있어. 그럴 때 우리가 깨달아야 돼. 아, 이게 내가 은혜의 통로가 되려고 하니까 요게 지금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사탄은 아니잖아. 사람이지. 하나님의 형상이죠. 이게 방해하는구나 하고는 걷다가 그냥 확 줘버려야 돼. 은혜를. 뭘 줘봐야 돼? 은혜를 확 줘야 돼요. 아멘. 이제 오늘 아침에 우리 선배 목사님이 하나의 이야기를 보냈는데 어떤 젊은 목사가 이제 개척을 하려고 나이 많은 목사님을 찾아가서 이제 상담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려움들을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 목사님이 말은 대답을 안 해주고 자꾸 앞에 찻잔에다가 물을 따르는 겁니다. 이렇게. 그런데 나중에 넘치겠어요, 안 넘치겠어요? 넘치니까 이 젊은 목사님이 아유, 목사님 찻잔이 넘칩니다. 이제 그만 따르세요. 그 저한테 좀 필요한 말 달라고 했더니 내가 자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참 많은데 자네 중심에 근심과 염려로 가득 채웠으니 어떻게 좋은 이 잔처럼 어떻게 좋은 말이 들어가겠는가. 다 비우고 다시 오게. 그랬다는 겁니다. 우리 속에 무엇으로 가득 찰까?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로 가득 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은혜와 긍휼이 필요한 것은 우리가 죄인이고 우리가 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은혜가 필요하고 긍휼이 필요하고 평강이 필요한 거예요.